네, 안녕하세요. 네, 꽃안의 행복을 지나서 네, 다시 자매농원에 왔습니다. 네, 자매농원도 물건이 많아요. 네, 뭐 이렇게 이런 복숭아도 있고, 네, 저런 이제 청양고추, 고추도 있고, 네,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 지으신 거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네, 아앙무. 아앙무 대품이죠. 이 정도면 키가 크고 이렇게. 네, 아앙무도 이쁘긴 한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사방으로 막 이렇게 뻗고 그러는 게 좀 그래서 그 캠핑장에서는 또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네, 여기도 이제 창 대품. 네, 이름은 없어요. 네. 오, 이거 파리가 앉았네. 또 파리도 이쁜 건 알아가지고. 네, 마디바 얼굴 두 개짜리. 네, 여기 이제 니치아이 금. 네, 우주목 금인데 목대가 막, 오, 튼실한데? 좀 몇 개 떨어졌다, 입장이. 네, 여기도 니치아이 금. 네, 여기도 우주목. 네, 여기도 엘크온, 엘크온 철화. 이거 다 엘크온 철화예요. 이렇게. 네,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갖다 심으시면 딱 키우기 좋은 사이즈예요. 네, 여기 이제 홍등, 홍등, 어, 홍등 왕대품. 네, 홍등도 이제 점점 빨갛게 물들어가죠. 네, 네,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대품. 아메스트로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제이드스타 금, 제이드스타 금. 네, 핑크 스팟. 네, 핑크 스팟. 핑크 스팟 오동통합니다. 네, 섭세실리아 금. 섭세실리아 금. 음, 이쁘다. 네, 괴마옥. 괴마옥도 다 키우기 좋은 사이즈죠. 네, 홍등 작은 사이즈. 네, 클로란타. 클로란타.
오, 이거는 진짜 생긴 그대로 회오리래요. 회오리. 오, 특이하게 생겼다. 회오리. 와우, 춥수. 춥수 철화. 네, 저 춥수 왕대품 춥수 철화. 아우, 요번에 눌러서 보냈는데 춥수 철화. 네, 아직 물들기 전이에요. 근데 물들면 주황색으로 이쁘게 물들죠. 네, 이 아이인데 홍시인데, 홍시가 원래 빨갛잖아요. 근데 물이 이렇게 빠졌어요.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이제 점점 물이 들겠죠? 네, 이 아이는 이제 물 들어가고 있어요. 네, 홍시. 여기 이제 너블리 로즈. 어, 너블리 로즈가 좀 웃자랐다. <laughs> 너블리 로즈가 이게 키가 컸어요. 네, 여기는 미니 염자, 미니 염자. 네, 이 아이는 특이하게 생겼는데 유리전 금이래요. 유리전 금. 네, 이 아이는 이제 벽어연, 벽어연. 벽어연도 묵으면은 하얗게 되죠. 색깔이 하얗게. 어. 여기는 이제 나일락. 나일락은 이제 보라보라한 게 매력이죠. 나일락. 네, 뉴엔의 진주하고 나일락하고 비슷해요. 네, 뉴엔의 진주가 더 이쁘죠, 색깔이. 네, 여기 이제 브라질리언 금. 네, 살구 미인금. 살구 미인금. 살구 미인금은 목대가 이렇게 늘어지니까 약간 화분을 농분에다 심어주면 예뻐요. 세포투 정도 해서. 네, 원래 이게 목대가 늘어지는 성분이 있어서 약간 목대 있는 화분에 심어주면 예쁘죠? 네, 여기 이제 사랑목 미니미니한 사이즈. 네, 여기 이제 대화금, 대화금. 네, 미파도 하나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콩란 같은데, 네, 세비시오 금이라고 돼 있어요. 어, 콩란하고는 모양이 다르다. 콩란은 좀 동글동글한데 이 아이는 좀 뾰족뾰족하다. 네. 뭐야? 네. 은행목. 네, 이 아이는 은행목이에요. 사랑목이 아니고. 네, 여기는 핑크 스팟. 핑크 스팟. 네, 샴페인. 미니 염자가 하나 있어요. 벽어연. 벽어연도 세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다음에 티볼리. 티볼리인데 이게 천대전송 같은데? 티볼리라고 돼 있네. 와우, 천대, 천대전송하고 너무 비슷하다. 근데 약간 이게 오동통하진 않아.
여기도 합식각이에요. 한 세 포트, 다섯 포트 합식하면 예쁘죠? 꽉 화분에 꽉 차게. 이 아이는 안젤리나, 안젤리나, 네, 파이어필라. 와우, 이것도 합-, 합식하면 너무 이쁘겠다. 딱 합식하기 좋은 사이즈. 네, 파이어필라. 어우, 또 합식, 합식하기 딱 좋은 사이즈. 네, 이 아이는 계절, 계절금 같아요. 계절금. 네, 이 아이는 오팔리나, 오팔리나 금. 오팔리나 금도 의외로 여리여리한 것 같은데 잘 커요. 그렇게 딱히 까다롭지 않고. 오팔리나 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수. 이런 아이들은 반 그늘에서 잘 크죠? 반 그늘에서. 이런 아이들은 더위도 잘 견뎌요. 더워도 물르지 않고, 네, 잘 커요. 네, 여기는 프리티 미니미니한 사이즈. 네, 이런 아이들도 합식하면 예뻐요. 네, 요, 요 아이는 치설송이에요. 치설송 미니미니한 사이즈. 네, 요 아이는 핑크팁스. 핑크팁스. 네, 여기 이제 흑토이. 적토이, 적토이. 네, 적토이는 뽀송뽀송한 벨벳 같은 게 매력이죠. 네, 이 아이는 적토이고, 이 아이는 아, 적토이고, 이 아이는 흑토이고. 네, 적토이, 흑토이 이렇게 같이 있어요. 핑크딥스 예뻐요. 핑크딥스. 네, 이 아이인데 흑법사. 네, 흑법사. 미니미니한 흑법사. 네, 여기는 이제 바이솔이네요. 바이솔. 바이솔. 네, 여기는 적기성. 이거요? 이거 샴페인인데? 네, 이런데 막 무늬가 있잖아요. 근데 너무 웃자랐어. <laughs> 네, 샴페인. 네, 여기는 적기성. 네, 어퀴라, 어퀴라. 네, 적기성이 하나 있어요. 네, 축전. 네, 여기 바이솔 또 있고요. 음, 레티지아. 합식하기 좋은 사이즈. 합식하기 좋은 사이즈. 레티지아는 막 주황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네, 가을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합니다. 네.
여기도 계절금. 네, 여기도 대화금. 대화금. 네, 마디바 미니미니한 사이즈. 귀요미, 요미요미 귀요미 마디바. 네, 이 아이는 트럼펫. 트럼펫이 원래 위로 뾰족뾰족하게 크는 아이예요. 근데 날이, 날씨가 더워서 옆으로 퍼졌어요. 네, 여기도 적기성. 적기성. 네, 오늘은 화재가 없나 봐요. 다 적기성. 네, 여기 이제 당인. 당인 금 같아요. 당인 금, 왕대품. 네, 이렇게 복숭아도 있고요. 여기 고추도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지은 건데 따오신 것 같아요. 네, 저도 조금 가져가라고 저 밑에 <laughs> 담아 놓으셨어요. 어, 조금이 아닌데? 엄청 많은데? 네, 이렇게. 네, 청양고추는 아니고 풋고추인가 봐요. 근데 약간 매운맛이 있다 그래요. 네, 복숭아, 예. 가격은 네, 오셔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딱딱이도 있고요. 물렁이도 있고. 아, 진짜 이쁘다. 네, 그래서 오늘 아, 구월 이십사일 모란장 자매농원에서 네, 다육이들을 영상에 담아봤고요. 네, 오늘 이제 오후에 비 소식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시원하고 좋아요. 그래도 건강 챙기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육 힐링라이프였습니다.